레나! 오늘의 패치 노트 소식입니다. 시간역행단 assemble! 시간역행 주사위 출시! 슉슈슉 슈슉! 내가 바로 암살 전문가! 전문가 아케이드 모드! 오래하는 아케이드 모드는 그만! 난이도가 조정됩니다. 협동 지원형 다이서는 지원바람! 이제 협동전 팀매치 지원형 다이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자, 출발! 두근두근 설레는 신규 주사위 소식입니다. 신규 주사위는 바로 다이서분들이 기다리시던 시간역행 주사위입니다. 혹시 잊으셨을까봐 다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시간역행 주사위끼리 합치면 당시 보드를 기억해놓습니다. 일정 시간이 흐르면 기억해놓은 보드로 역행합니다. 이후 역행한 시간만큼 시간 사슬에 걸려 일시적으로 침묵에 빠져 모든 주사위가 공격할 수 없습니다. 주사위의 각 눈금 수만큼 되돌아가는 시간이 길어지며 그만큼 사슬에 걸려있는 시간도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제는 사용 쿨 타임이 생겼는데요. 시간 역행 주사위는 사용 횟수가 충전되었을 때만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 횟수가 없을 때 삽치게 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시간 역행단의 활약으로 정식 출시된 시간 역행 주사위. 시간 역행단 assemble! 아케이드 모드 내에 전문가 이벤트가 출시됩니다. 이번 전문가 이벤트는 암살 전문가입니다. 암살 전문가는 암살 주사위를 사용하여 협동 파트너의 주사위 눈금을 올려야 하는 아케이드입니다. 단계별 퀘스트를 통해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모든 퀘스트를 달성하면 스페셜 엠블럼을 지급해드립니다. 또한 협동 파트너의 주사위 11개가 칠성이 될 때까지 소요된 시간을 기록하여 랭킹에 등록됩니다. 1등, 2등부터 10등, 11등부터 100등의 다이서분들에게 암살 주사위와 전설 원석, 스페셜 엠블럼을 지급합니다. 빠르게 칠성 주사위들을 만들어 암살 주사위의 전문가가 되어보자고요. 슉 슈슉 슈슉, 내가 바로 암살 전문가! 대전형 아케이드 모드의 난이도가 조정됩니다. 전체적인 난이도가 상향되어 너무 오랫동안 플레이하지 않도록 개선됩니다. 10웨이브부터는 몬스터의 이동 속도가 빨라지고 체력도 점점 더 강해지며 또한 보스들의 체력도 전체적으로 상승합니다. 앞으로 추가될 컨텐츠와 기존 컨텐츠들도 플레이 타임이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개선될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이제 협동전 팀매치 지원형 다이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원형 다이서는 협동전 시 직접 데미지를 주는 것보다 상대방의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것이 주력인 다이서입니다. 지원형 다이서를 선택한 후 퀵 매칭을 하게 되면 우선적으로 지원형 다이서를 선택하지 않은 유저를 매칭합니다. 협동 지원형 다이서는 지원바람!
오늘의 업데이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업데이트 후 설정창에서 유튜브 커뮤니티 버튼을 통해 유튜브를 구독하면 100 다이아를 드리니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랜덤 다이스를 사랑해주시는 다이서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무궁무진한 재미를 드리는 랜덤 다이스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패치의 정확한 정보는 달라질 수 있는 점 언제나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이서분들 피드백에 항상 귀 기울이고 있으니 유튜브 댓글로 다양한 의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핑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모두들 다이스샷!